안녕하세요. 오늘 저희가 좀 깊게 파볼 이야기는요. 한국과 중국 두 나라 인재들의 꿈이 좀 다른 방향으로 가고 있다는 겁니다.
네.
보내주신 그 분석 보고서 의대 열풍 시대착오적 현상인가 이걸 보니까 어, 한국의 정말 똑똑한 친구들은 점점 더 의대로만 가려고 하고 반면에 중국은 완전 국가적으로 에이아이 인재 키우기에 뭐 거의 모든 걸 걸고 있잖아요.
그렇죠. 네, 맞습니다. 이게 단순히 뭐 교육 트렌드다 이렇게 볼 게 아니고요. 국가의 미래 전략하고 바로 연결되는 문제거든요.
특히 이제 에이아이가 의료 분야에 미칠 영향이 점점 커질 텐데 이 상황, 아, 이거 어떻게 봐야 할까요?
그래서 오늘 그 보고서를 토대로 좀 깊이 들어가 보려고 합니다. 한국의 이공계 위기, 그 흔히 말하는 의대 블랙홀 현상이 있잖아요.
네네.
그거부터 시작해서 중국이 얼마나 공격적으로 에이아이 인재를 키우는지, 그리고 에이아이 때문에 미래 의료계가 어떻게 바뀔지 이런 것들을 차근차근 짚어볼 겁니다.
좋습니다. 그럼 지금 한국의 선택이 과연 미래에도 괜찮을지 한번 같이 따져보죠.
네.
자, 먼저 한국 상황부터 좀 자세히 볼까요? 자료를 보니까 한국 이공계 상황이 어, 생각보다 심각하던데요.
네, 그렇죠. 매년 한 사만 명 정도 인력이 부족하고 특히 에이아이 분야 박사는 전체 이공계 박사의 육 퍼센트. 이거 너무 적은 거 아닌가요?
네, 굉장히 낮은 수치죠. 이게 다가 아니고요. 해마다 삼만 명 정도 되는 이공계 인재들이 또 해외로 나가고 있어요.
아, 삼만 명이요?
네. 근데 더 좀 뼈아픈 거는 나가는 인재들의 수준이 뭐랄까 연구 역량이 들어오는 인재들보다 더 높다는 거예요. 소위 인재 적자 현상이죠.
퀄리티 차이까지? 심각하네요. 이 문제의 딱 중심에 아마 많은 분들이 느끼실 텐데 그 의대 블랙홀 현상이 있는 겁니다.
네.
최고의 인재들이 왜 의대로 가냐? 결국 압도적인 보상 그리고 안정성 때문이죠.
케이디아이 분석 보면 한국 의사소득이 오이시디에서도 최고 수준이잖아요.
맞아요. 물론 뭐 시대에 따라서 인기 분야가 쏠리는 건 자연스러울 수 있어요. 예전에도 뭐 특정 공학 분야가 인기였던 적도 있었으니까요.
네, 그렇죠.
근데 지금은 그 정도가 좀 너무 지나쳐서 국가 전체의 인재 배분 시스템 자체가 마비될 지경이라는 거죠.
명문대 공대생들도 다시 수능 보고 의대 가려고 하는 판이니까요.
바로 그겁니다. 그러니까 개인 입장에서는 어쩌면 이게 가장 합리적인 선택일 수 있어요. 안정적이니까요.
음, 그렇죠.
근데 이런 개인의 선택들이 모여서 국가 전체로 보면 미래 성장 동력을 깎아먹는 좀 비합리적인 결과를 낳고 있는 거죠.
어떻게 보면 구성의 오류 같기도 하고, 어, 시장 실패 같기도 하고요.
맞습니다. 그런데 중국은 완전 반대 방향으로 가고 있어요.
중국은 어떻습니까?
거기는 인재로 나라를 흥하게 한다. 이른바 인재 흥국. 이 기치 아래서 에이아이 기술 패권을 잡겠다고 국가가 그냥 전면에 나선 거죠.
아예 국가 전략으로요?
네, 유치원 때부터 에이아이 교육을 시키고요.
관련 대학이나 학과를 뭐 폭발적으로 늘렸습니다.
와, 유치원부터요. 그 결과는 좀 어떤가요? 그냥 숫자만 늘린 건 아닐지.
물론 뭐 질적인 측면까지 다 보긴 어렵지만 일단 양적인 성과만 봐도 놀라워요. 전 세계 AI 연구 인력 배출에서 중국 비중이요. 불과 삼 년 만에 이십구 퍼센트에서 사십칠 퍼센트까지 치솟았어요.
사십칠 퍼센트요? 거의 절반이네요.
네, 그리고 전 세계 상위 이 퍼센트 엘리트 AI 인재, 이 중에서도 중국 출신 비율이 이십육 퍼센트까지 올라왔어요. 미국이 이십팔 퍼센트니까 거의 대등한 수준이죠.
와, 미국이랑 거의 비슷하다고요?
네, 해외 인재 유치도 굉장히 공격적이고요. 또 중요한 게 칭화대는 화웨이, 바이두 같은 대학, 기업, 정부가 아주 긴밀하게 협력하면서 강력한 생태계를 만들고 있다는 점이에요.
국가, 학계, 산업이 완전히 융합된 느낌이네요. 한국 상황이랑 비교하니까 정말 차이가 확 느껴지네요.
그렇죠.
자, 그럼 여기서 정말 궁금한 점이 생기는데요. 우리가 의대를 선호하는 가장 큰 이유 중 하나가 안정성이잖아요.
네, 그렇죠.
근데 과연 AI 시대에도 이 안정성이라는 믿음이 계속 유효할까요?
바로 그게 이 보고서가 던지는 가장 날카로운 질문입니다. 보고서를 보면 에이아이가 이미 어, 임상 영역이나 병리 이미지 분석 같은 진단 영역에서는 인간 의사의 능력을 넘어서는 사례들이 나오고 있다는 거예요.
아, 벌써요?
네, 뭐 제프리 힌튼 교수 예측도 그렇고 아이비엠 왓슨이나 우리나라 루닛 같은 사례도 있고요. 심지어 한국은행 보고서에서는 의사 같은 고소득 전문직이 AI 때문에 대체될 위험이 오히려 더 크다고 분석하기도 했어요.
대체 위험이 크다고요?
네, AI 노출 지수라는 걸 근거로 드는데 특정 직업의 업무들이 얼마나 에이아이로 대체될 수 있냐, 이걸 보여주는 지표거든요. 의사 직군이 꽤 높게 나왔어요.
음, 물론 뭐 에이아이가 당장 의사를 완전히 대체하진 않겠죠. 그래도 역할 변화는 피할 수 없다는 거네요.
그렇습니다. 미래 의사한테 진짜 필요한 역량은 단순하게 지식을 외우거나 패턴을 인식하는 거, 이건 사실 에이아이가 훨씬 잘할 영역이거든요.
네.
그것보다는 에이아이가 준 정보를 환자의 들 개별 상황, 맥락에 맞게 잘 해석해주고 또 환자랑 깊이 공감하고 소통하고 복잡한 윤리적 문제에 대해서 판단을 내리는 이런 아주 인간적인 능력이 핵심이 될 거라는 거죠.
정보 전달자가 아니라 의미를 설계하는 역할로 바뀐다. 뭐 이런 느낌일까요?
정확합니다. 자, 그렇다면 지금 한국의 의대 선발 방식, 거의 뭐 시험 성적 하나로 줄 세우는 거잖아요.
그렇죠. 거의 그렇죠.
이게 과연 미래에 필요한 의사의 역량이랑 맞는 방식일까요? 어떻게 보면 에이아이가 대체하기 쉬운 능력, 보고서는 이걸 이십 세기형 역량이라고 표현했는데 이걸 기준으로 최고의 인재를 뽑고 있는 건 아닌가요?
아, 정말 중요한 지적이네요. 에이아이가 대체할 수 있는 능력을 기준으로 인재를 선발하고 있다니.
네, 보고서는 바로 이 역량 불일치 문제를 아주 심각하게 보고 있습니다. 지금 시스템은 AI 시대에는 가치가 떨어질 수 있는 능력을 기준으로 인재를 뽑으면서 정작 더 중요해질 공감, 소통, 윤리적 리더십 같은 이십일 세기형 역량은 놓치고 있다는 거죠.
이게 국가적으로 봤을 때는 어쩌면 굉장히 큰 전략적 오판일 수도 있겠네요.
네, 그럴 수 있다는 경고의 메시지를 담고 있는 겁니다.
자, 그럼 오늘 저희가 살펴본 내용들을 한번 정리해 보면요. 한국은 최고의 두뇌들을 어쩌면 AI 때문에 가장 큰 변화를 겪을지도 모르는 의료 분야에 집중시키고 있는 상황이고, 반면에 중국은 국가적인 차원에서 미래 핵심 기술인 AI 인재를 정말 공격적으로 키우고 있다.
네.
이런 그림이네요.
그렇죠. 그래서 이 상황을 좀 바꿔보려면 보고서는 몇 가지 제안을 하는데요. 일단 왜곡된 보상 구조를 좀 손봐야 한다.
네, 보상 문제.
반도체나 AI 같은 국가전략기술 분야에 대해서는 정말 파격적인 지원을 강화해야 한다. 뭐 예를 들어 국가 엘리트 프로그램 같은 걸 만들어서라도요.
아, 그런 프로그램 신설도 제안하는군요.
네. 그리고 마지막으로 좀 더 근본적으로는 과학기술 인재를 존중하고 사회적으로 영웅시하는 그런 분위기를 만들어야 한다고 강조합니다.
결국 우리가 어떤 미래를 선택할 거냐 이 문제로 다시 돌아오는 것 같습니다. 오늘 저희가 함께 나눈 이야기들을 바탕으로 한번 스스로에게 이런 질문을 던져보시면 어떨까요?
네, 어쩌면 이런 질문을 던져볼 때인 것 같습니다. 이 기술 대변혁의 시대에 한국 사회는 우리 미래를 만드는 데 가장 중요한 자원인 인재를 과연 올바른 방향으로 이끌고 있는 걸까요?
음.
지금 우리가 너무나 당연하게 생각하는 이 안정성이라는 가치가 혹시 미래의 더 큰 기회를 우리 스스로 외면하게 만드는 그런 근시안적인 선택은 아닐까요? 한번 깊이 생각해 보시면 좋겠습니다.